시민이 주인이 되고 시민이 주도하는 그런 도시. 지금 우리 시흥 시민들께서 가장 불편해 하시는 게 대중교통 문제입니다. 수도권 어느 도시보다도 힘든, 특히 서민들한테는 힘든 도시거든요. 항상 죄송한 마음이 있고요. 어쨌든 대중교통의 기본은 전철이거든요. 소사운시도 내후년 개통이고 올곡판교도 이제 확정이 돼서 기본계획 수립하고, 또 신안산선이라고 그러죠. 여의도에서 바로 이렇게 시흥 목감 쪽으로 내려오는 노선은 아시다시피 이제 설계도 됐고 다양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조만간 대중교통은 상당히 개선이 될 거다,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아마 어느 도시 못지않게 편리한 도시로 변해가고 있다. 희망을 갖자. 예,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